한 영국의 농장에서 이야기는 시작합니다. 농장주 이름은 존스. 술주정뱅이에다가 빚쟁이였고 무책임했어요. 걸핏하면 동물들에게 채찍질을 했고요. 사료도 제대로 주지 않는 악덕 농장주였습니다. 그의 농장 이름은 장원 농장이었는데요. 이야기의 시작은 존스도 달도 별도 잠든 깊은 밤에 그 농장 안 동물들의 존경을 받는 수태지 메이저라고 있어요. 이 메이저가 꿈을 꿨는데,
그럴 줄 알았어.
너무 귀여운데?
칠판 두 개 놓을 때부터 알아봤어.
메이저, 여기는 메이저가 자신이 꿈 이야기를 들려주러 밤늦게 동물들을 모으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요. 메이저는 그 외양간에 이 단상에 이렇게 올라가요. 이 단상에 이렇게 올라가요. 수태지야. 많은 동물들을 모아놓고 일장 연설을 시작합니다. 동지들, 우리 동물들의 삶이 어떤 겁니까? 우리의 삶은 비참하고 고달프고 짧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좋지 않은 대접을 받아야 됩니까? 그 이유는 바로 인간들 때문입니다. 인간들은 소비하기만 하고 노동하지 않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수확한 곡물을 인간들이 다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없지요. 인간들을 제거하기만 하면은 우리의 생산물은 모두 우리의 것이 될 겁니다. 동지 여러분들, 나 메이저는 이제 늙고 힘이 없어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의 이 메시지를 우리 후대에 반드시 들려주시오 라고 연설을 하고 지난밤 꿈에서 들었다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짐승들이여, 짐승들이여, 다 함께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귀를 열고 노래를 들으라. 승리의 노래를. 그날이 오리 인간은 가고 다 함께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인간들의 기름진 들판 우리 것이 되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다 함께 ciao bella ciao bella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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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청 높여 함께 부르자 자유의 노래. 좀 더 빠르게.
짐승들이여, 짐승들이여, 다 함께 ciao bella ciao bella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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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청 높여 함께 부르자 자유의 노래를.
전현무 다 함께 빵 하고 총성이 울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며칠 뒤에 여기는 메이저가 숨을 거둡니다.
아이고.
메이저의 유지를 이은 새로운 돼지들이 등장을 합니다. 요 돼지는 이렇게 덩치가 굉장히 큰 돼지입니다. 이름은 나폴레옹. 그리고 또 한 마리의 돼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돼지는 나폴레옹처럼 뭐 덩치가 크거나 이렇진 않지만은 명석한 두뇌가 있고요. 말을 굉장히 잘해요. 자, 이 돼지는 스노우볼이라는 돼지입니다. 여기는 나폴레옹하고 스노우볼, 이게 돼지들이 제일 똑똑해요. 이때 특히 나폴레옹 말고 나폴레옹의 선전부장 같은 애가 있어요. 스퀼러라고. 요 하여튼 스피치는 세계 최고예요.
좋네.
그래서 나폴레옹의 입 역할을, 혀의 역할을 담당하는 게 여기는 스퀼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둘이 힘을 합쳐서 혁명을 꿈꿉니다. 그래서 사상을 만들죠. 그것이 바로 동물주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동물들을 모으고 반란을 계획하는데 그 동물들의 반란은 아주 쉽게 어이없이 성공하게 됩니다. 존스가 사료를 안 주는 거예요. 맨날 치고만 하고 그냥 빚더미니까 아이, 막 채찍으로 때리긴 하고 사료를 안 주니까 동물들이 못 참겠어가지고 다 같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이 존스가 아무리 채찍 휘둘러봐야 주정뱅이니까 으, 으 하면서 이렇게 쫓겨난 거예요.
싱겁네.
그래갖고 장원농장의 이름이 동물농장으로 바뀌고 신이 난 동물들은 다시 한번 혁명가를 부르게 됩니다. 짐승들이여, 짐승들이여, 다 함께 ciao bella ciao bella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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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번 연창을 해.
아, 그만해.
그리고 그들이 제일 먼저 뭘 할까? 이제 새로운 나라가, 동물 나라가 등장했죠. 헌법과도 같은 것을 만드니 이것이 바로 동물 7계명입니다. 이적 씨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역할을 하시네요.
그러게요. 자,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이건 두 발로 걷는 것은 적이다.
적이다.
두 발로 걷는 적이네요.
적이네요. 자, 두 번째, 무엇이건 네 발로 걷거나 날개를 가진 것은 친구다. 세 번째, 어떤 동물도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어떤 동물도 침대에서 자서는 안 된다. 어떤 동물도 술을 마시면 안 된다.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여서는 안 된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모든 동물들은 평등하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동물들이 혁명을 일으키고 곳간의 것을 나눠 먹고 되게 행복한 듯 했는데 인간이 내쫓기게 되니까 여기는 동물들이 대립을 하는데요. 당시 지도부가 여기는 돼지들이었거든요. 똑똑하니까. 나폴레옹하고 스노볼이 서로 대립을 하게 됩니다. 서로 무조건적인 반대를 해요. 한쪽에서 보리를 심자, 다른 쪽에선 아니다, 귀리를 심자. 이쪽에서 배추를 심자, 그럼 다른 한쪽에선 아니다, 뿌리 채소를 심자. 너무 이렇게 대립을 하니까 다른 동물들이 웅성웅성 웅성웅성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명석한 스노볼이 여러 가지 위원회를 조직하기 시작했는데 달걀 생산위원회, 야생동물 재교육위원회, 더 하얀 양모 생산 운동 이런 것들을 시행을 하는데 여기는 스노볼의 개혁은 제대로 진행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돼지들은요, 동물들한테 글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돼지들은 글을 빨리 익혀요. 근데 이제 다수의 동물들은 그 글을 익히기가 좀 힘들었고요. 이때 특히 글을 읽는 게 좀 힘들었던 동물이 있는데 복서라는 말이 있습니다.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해요. 그래서 다른 동물들한테 엄청나게 존경을 받는데 이 아이는 묵묵히 일만 할 뿐 글을 익힐 능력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복서 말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누구냐면 얘는 암말입니다. 얘는 클로버예요. 클로버. 얘는 조금 마음씨가 착한데 의심이 많은 애죠. 그러니까 얘들은 글을 잘 익히지 못하는 아이들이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스노볼이 위원회를 만들고 있을 때 여기는 나폴레옹은 다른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는 무식한 동물들 맨날 교육시켜봐야 애들은 글 몰라. 그러니까 새로운 새 생명들을 제대로 교육시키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침 그때 농장에서 암캐 두 마리가 새끼를 낳았어요. 9마리를 낳습니다. 근데 그 강아지들을 여기는 나폴레옹이 전부 다 자기가 다 데려가요. 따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여기는 강아지들을 자기가 키우고 교육을 시키고 있었어요. 자, 이러던 와중에 드디어 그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우유 사건이라는 건데요. 이 동물 중심으로 돌아가는데 인간이 없어지니까 젖을 짜지 못해서 젖소들이 젖이 띵띵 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좀 짜줘요. 그러니까 동물들이 이렇게 젖을 짜는데 그때 동물들이 입맛을 다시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우리 태어나서 처음으로 우유 먹어보나 보다. 너무 대박. 그리고 그 당시 가을이라 사과들이 떨어져갖고 뒹굴고 있었거든요. 야, 저기는 사과 우리가 먹어도 돼? 너무 좋아 라고 했는데 여기는 돼지들이 일들 하세요 그러면서 우유를 어디론가 가져갑니다. 또 어딨나 봤더니 나중에 알려진 사실인데 여기는 돼지들이 자기 사료에다가 사과하고 우유를 넣고 시리얼을 만들어서 먹고 있었던 거예요.
돼지들이?
자기들만.
아, 화나네.
지도자 동물들이. 화나죠. 인간을 몰아냈는데 이거 좀 아니잖아요.
응.
그 동물들이 웅성웅성웅성 하니까 여기는 스킬러가 나서서 얘기합니다. 이봐요, 동물들. 우리 돼지가 그 우유, 그 사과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줄 아세요? 우리 사과 싫어해요. 우리 돼지들은 우유 싫어해요. 하지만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 뇌에 영양분이 공급되고 우리 돼지들이 튼튼해야 지도부가 튼튼해지고 우리 농장이 잘 돌아갈 거 아니에요. 이봐요. 존스가 다시 돌아오는 걸 생각이라도 해봐요. 응? 존스가 다시 돌아오길 바래요? 그러니까 동물들이 웅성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수가 그 얘기를 듣더니 그래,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돼지들 어서 드세요. 그러면서 돼지들한테 모아주고 이때만큼은 돼지들이 대동단결하더라.
돼지가 동물 사회를 지배하는 캐릭터로 나오니까 이제 매치가 사실 잘 안 돼요. 뭐 더럽고 무식한 애들로만 알고 있었는데 실제 돼지의 특성을 하면은 조지 오웰이 돼지를 우두머리로 한 이유를 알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일반적으로는 되게 더럽고 이렇게 좀 무식하고 이제 그런 이미지가 있지만 실상은 돼지가 굉장히 청결한 동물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서 돼지를 넣어놓으면은 한 장소에다가만 배설을 한대요.
진짜?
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깨끗한 동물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배변 훈련 안 했는데도?
일단 청결하다니까 그 말부터 우리 안 써야겠어요. 야, 이게 사람 사는 방이냐 돼지우리냐. 돼지우리.
칭찬할 때 그래.
아, 깨끗하게 돼 있으면.
돼지우리 같네.
오, 돼지우리 같네. 그럼 되게 기분 나빠하겠다. 매기는 거야, 그치?
돼지가 기분 나쁘겠죠. <laughs> 그다음에 의외로 되게 사나운 동물이라서 아직 충분히 가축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동물 중에 하나라 그러는데 중세 시대에 남아있는 기록들을 봐도 돼지가 뭐 아이를 잡아먹어서 생긴 소송 문제라든가 <laughs>
아직도요?
어머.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실제 돼지는 사나운 동물이기도 하고 이 책에서도 그 돼지들의 계급이 나오고 그러는데 서열을 되게 중시해서 집단 생활을 하는데 힘센 돼지가 힘이 약한 돼지를 괴롭히거나 물어뜯는 일도 많고요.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마지막 두 가지의 특성인데 하나는 지능이 높다는 거.
네.
우와.
그러니까 침팬지가 할 수 있는 정도 능력이 있는 것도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돼지가 공감 능력이 있대요. 사실 공감 능력은 쉬운 능력이 아니라서 인간의 사회성의 바탕이 되는 가장 중요한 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의 감정을 내가 이입할 수 있어야 되는데 돼지도 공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돼지의 실체를 알고 나면은 조지 오웰이 자신의 소설에서 우두머리로 돼지를 내세운 것이 충분한 과학적 근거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